네덜란드 흐로닝언 이야기 쓰리. 오늘은 이렇게 ESN 백이랑 팔찌를 받아왔어요. 여기는 흐로닝언 시내에 있는 포럼이라는 곳인데 도서관, 영화관, 식당 등 많은 편의시설들이 있고 이렇게 루프탑에서는 전경도 볼 수가 있어요.
와.
제 버디예요.
It's very sunny.
안녕. 오늘은 좀 꾸며봤어요. 화장도 하고 어, 지금 뭘 하고 있냐면요. 손톱 붙이기. 하지만 하나도 붙이지 않았죠. 하나 붙이는 중입니다. 한번 붙여보도록 하겠습니다. 잠깐만, 이게 미는 거 어디 갔지? 그래서 오늘은 좀 버디를 만나고 왔는데 버디가 처음에는 막 연락도 잘 안 보고 이렇게 소극적이라기보다는 무관심했거든요. 그렇게 보여가지고 아 저도 에, 그냥 뭐 버디 말고도 그래 다른 친구들이랑 친해지면 되겠지 그랬어요. 왜냐면 만나기 전까지도 제대로 막 시간도 안 정하고 왓츠앱도 안 보고 그래가지고 제가 먼저 막, 어, 막 언제 만날까 막 이렇게 했거든요. 나름 만나보니까 애가 나쁘지 않아가지고 물론 여기 학생이긴 하지만 인도 친구니까 어, 매운 음식 좋아하고 이런 게 좀 통하잖아요. 어, 매운 음식 좋아한다 이런 얘기하고 뭐 자기 남동생이랑 얘기하고 이렇게 하다 보니까 시간이 금방 가대요. 이제 석사를 하고 있나 봐요. 그래서 여기서 몇 년 동안 살아가지고 그 포럼이라고 하면서 어떤 건물이 하나 있는데 거기를 또 소개를 시켜줬어. 거기 같이 또 가고. 오늘은 좀 바빴는 게 그 이에스 어허 이게 제대로 안 갈려 나가네. 저녁 때 아마 발테리라는 친구가 핀란드 친구인데 저녁을 해주려는 것 같아요. 뭐, 뭐 이것저것 사왔더라고요. 손톱만 붙이고 다시 부엌으로 나가서 뭐 하나 좀 구경 좀 할 생각이에요. 근데 이게 이렇게 이게 초록색을 붙이니까 왜 이렇게 아줌마 같냐? 그래서 지금 한 두 시간 동안 막 재미없진 않았거든요. 근데 저도 영어가 한계가 오잖아요. 영어를 잘하지 못하니까 점점 이제 할 수 있는 표현력의 한계가 오고 계속 똑같은 말만 쓰게 되고 그런 거예요. 뭐 물론 처음 왔을 때보다는 당연히 자신감도 붙고 그래도 저도 답답하고 듣는 사람도 답답하고. 그리고 오늘은 같은 이제 플랫에 같은 부엌을 공유하는 그런 칸에 스페인 친구 한 명, 아, 두 명? 스페인 왜 이렇게 많이? 두 명이 또 들어왔더라고요. 아무튼 그러하다. 그리고 여기는 뭐를 붙이면 예쁠까? 근데 이게 비친다. 완전 팁이 아니라서 막 떨어지는 거 아니야?
미치겠네. 모르겠다. 오늘은 이제 버디를 만나러 시내를 좀 갔잖아요. 이렇게 가니까 확실히 그 동양 애들 별로 없고, 그리고 다들 완전 그 뭔지 알죠? 빡세게 막 손톱에다가 막 꾸민 게 아, 질 수 없잖아요. 그죠? It's Korean fashion이죠? 지금 뭔 말을 하고 있는 건지 잘 모르겠지. 그리고 지금 부엌에는 여전히 그 스페인 친구와 발테리 그 핀란드 친구가 그래서 얘기를 하고 있네요. 좀 얘기를 하라 하고. 이게 할머니 같냐? 어, 그지? 이거 구워야 되나? 아, 필요 없대. 수분기를 제거했어. 알코올 섬유를 닦았죠? 쳤죠? 했다는 것만으로도 충분히 만족합니다. 아, 그리고 어제 저희가 왜냐면 김밥을 해줬기 때문에 스페인 친구들이 오늘 스페인 음식을 점심으로 해주기로 했어요. 한 시까지. 근데 나는 이제 두 시까지는 예상을 했어. 왜냐면 그게 좀 오래 걸릴 수 있거든. 근데 이제 한 시 넘어서 막 재료를 사왔다는 거야. 그래가지고 우리는 하염없이 기다릴 수가 없잖아요. 왜냐면 저희는 뒤에 일들이 있는데. 그래서 몰라, 뭐 스페인 음식을 잘 해서 먹었는지 모르겠네. 했다고는 하는데. 발테리도 어제 같이 갔었지만 걔도 이제 다 자기의 플랜이 있을 거 아니에요. 약속이나 뭐. 그래서 또 뭐 못 먹었다고 하고 당황스러웠다고 하니까 시간 약속을 안 지키고, 그죠? 아무튼 그렇습니다. 좀 떠들어봤고 한쪽을 다 완성했어요. 그냥 어, 십 분이나 걸렸어? 십 분 동안 떠들었네?
But basically, you know,
여기는 흐로닝언 시내에 있는 팰리스 클럽인데요. 열한 시지만 아직 사람들이 그렇게 많지 않아요. 아예 클럽 오픈 시간이 열한 시이더라고요. 거의 한 시가 넘어야지만 사람들이 많이 모인다고 해요. 지금은 그래도 한산한 편이라서 이렇게 여유롭게 사진도 찍고 인사도 나누고 할 수 있었던 거였어요. 이렇게 다양한 술이 진열되어 있고 바텐더가 술을 만들어주더라고요. 근데 너무 다 흘리는 거 아니니? 야광 팔찌도 나눠 껴주고 칵테일도 짠 해줬어요. 열두 시 넘으니까 확실히 사람이 많더라고요. 파티 자체가 해변 컨셉이라 그런지 이렇게 튜브를 던지면서 놀더라고요. 사람도 너무 많고 해서 지친 저희는 금방 탈출해서 집으로 걸어왔답니다. 천둥이 한 세 번 치더니 갑자기 비가 쏟아져요. 여기 날씨는 정말 종잡을 수가 없습니다. 이상합니다. 이십 분도 안 됐는데 갑자기 날이 맑아졌어요.
안녕. 오늘은 날씨가 이상해요. 비가 왔다가 맑았다가 하는데 오늘은 뭘 해볼 거냐면 어제 ESN 그 머시기 백을 받았는데 요거 한번 깡 해보겠습니다. 이제 뭐가 들었냐면 아이스 커피가 들어있습니다. 첫 번째 후보. 그리고 아 뭐야, 헐, 유심이 들었네. 아무튼 심카드가 하나 들어있어요. 아, 안내 책자 이런 게 있고 이런 건 하나씩 다시 다 뜯어봐야 될 것 같으네요. 뭐, 뭐 디스카운트 쿠폰, 그리고 지보, 뭐 유니세프, 아 모르겠다. 뭔지 모르겠고 흐로닝언에 있는 뭐 병원, 팔사샵에 오십 퍼센트 할인을 해준 어마무시한 쿠폰도 있고요. 하긴 뭐, 뭐가 많네요. 팔라스, beer를 어, 주는 그런 쿠폰도 있고요. 종이를 뭐 가져가야 되는 건지 아니면은 요 팔찌를 어제 받았기 때문에 요 팔찌만 있으면 되는 건지는 잘 모르겠어요. 그리고 피자, 뭐 뉴욕 피자래요. 뉴욕 맛이 날까요? 이런 건 다 지금 디스카운트 쿠폰이고 얘는 책자거든요. 이게 책자인데 커피가 하나 더 들었고요. 잘 마시지 않지만 아 프로틴도 들었네. 나중에 이제 커피 수혈이 필요할 때 조금씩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스티커, earplug. 아마 잘 때 스페인 애들이 좀 시끄럽거든요. 그러면 이제 아직 처음이기 때문에 그랬고 이제 그 다음에 할 때는 조용히 해달라고 할 거고 그래도 안 된다 그러면 제가 이걸 껴야죠. 오, 하나 더 있다. 아, 좋네. 어, 뭐 이런 스티커 있고 몬스터 에너지 음료 잘 마시진 않지만 받았고요. 이것은 무언가 인 카드입니다. 네, 무엇에 쓰는 카드인고 해석을 해보고 싶은데 지금 휴대폰이 지금 영상을 찍고 있어서 못하고요. 또 뭐가 있다. 어? 얘는 뭐지? 카페인이 든 에너지 드링크래요. 제가 이걸 마실 일이 있을지는 잘 모르겠는데 이제 없다. 아무것도 없고 여기에 애들이 이렇게 달고 다니더라고. 좋은 방법인 것 같아. 그래서 집 안에서 열쇠를 달고 다닐 때 쓰면 좋을 것 같고요. 다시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ESN 깡 끝. 이거 다 비쳐 이거. 끝.
어. 아, 너무 힘들어. 하지만 상쾌해.
오랜만에 러닝하니까 진짜 상쾌하고 좋았어요. 러닝을 다 하고 나서 도시에 축제가 있다고 해서 잠깐 다 같이 자전거를 타고 나왔어요. 알고 보니 흐로닝언 해방의 날이더라고요. 제트스키 같이 생긴 flyboard 공연도 있었는데 이렇게 돌기도 하면서 진짜 잘 타더라고요. 그리고 시작된 불꽃놀이. 형형색색의 불꽃들이 너무 예뻐서 한참 동안 넋을 놓고 바라봤어요.